Chicken.
예. Thank you. 동굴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네팔 치타완? 뭐였더라? 아무튼 거기 넘어갑니다. 거기에 세계 유네스코로 지정된 국립공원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사파리 투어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비자가 며칠 안 남아서 거기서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다른 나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택시 탔습니다. 치트완 국립공원으로 간대요. 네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간단히 아침밥 먹고 출발할 것 같아요. 슈퍼에서 음식 받아서 빵 샀어요. 이게 150? 그리고 사이다 하나. 어제 초코 크루아상 먹었는데 그거랑 다르네. 어저께 맛있네. 외국인 친구들이 많네요. 이거 타고 7시간 정도 간다고 합니다. 그래도 의자가 좀 푹신푹신하네. 중간 휴게소에 멈췄습니다. 여기 뷔페같이 뭘 파네요. 저거 먹으려 합니다.
Non veggie. Okay, 400 rupee.
아, 400.
Hello, sir.
Hello.
Yeah, okay, sir.
Thank you.
Okay, sir, bowl.
아. 아, that's okay.
근데 non-veg라는데 이게 어디가 non-veg라는 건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디에 고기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
That's a chicken.
예. Thank you.
Well,
이게 따로 주네요, 치킨을. 마지막에 담았던 이게 김치 같아, 무 같아. 뭐가 되게 매운데? 뭐지? 맛있다.
If anybody wants.
Ah oui, donc il est allé se filmer et il est revenu, c'est ça?
이거 좀만 먹어도 되는데?
En vrai, je regrette un peu. Ça a pas l'air bon.
예. 2,000명이네, 2,000명.
100, 200, je crois.
영상을 되게 잘 만들어.
Mais ils sont bons par contre les piquants.
난 밥 먹고 탔습니다. 차트완에 도착했습니다. 아, 치트완. <laughs> 아, 이름을 못 외우겠어. 여기 다
어.
앞좌석에 타는 것도 처음.
좀 넓다.
여기인가 봐요. 아까 호텔에서 픽업 와가지고 공짜로 왔어요. 호텔까지. 그리고 지금 밥 먹고 저거 뭐냐 투어 예약하러 가격 알아보러 간대요. 오, 이게 바로 보이네요.
Where do you come from?
코리아.
Korea. Ah, okay.
저기 악어.
네, 저기 악어. 저기 이렇게 걸어서 투어하는 사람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악어 있고 이 코뿔소.
And next day, same ticket, the ticket permit.
Yeah, for 2 days.
Only permit can work for this side. You can do another walking. So with a one permit, you can do 2 days. 37,200 rupees. So per person is 6,200 rupees, means 6,200 rupees per person.
Okay, and this is for one day.
Up one day.
슈퍼에서 밥을 먹습니다.
What is this? Oh, breakfast.
You want bread? 가격은 일단 싸.
어.
Pour demander quoi?
여기 엄청 싸요. 제가 버팔로 초면 시켰는데 2,000원이에요. 200루피. 버팔로 초면 나왔습니다.
야크는 먹었어? 야크? 안 먹었어?
너도 진짜 딴 것만 먹었구나.
질긴 고기네요.
맛있다.
초면이랑 물에서 225루피 나왔고 그 한국 돈으로 한 2,400원 정도 나왔어요. 엄청 저렴하긴 하네. 이 친구들이 이제 그 프랑스 친구들인데 좀 저렴하게 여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을 찾아왔는데 진짜 저렴해요. 다른 데는 아까 뚝밭이 200루피였는데 여기는 그냥 뚝밭이 120루피인가 그랬어요. 저렇게 여행을 해야 돼요. 저기 여기 커플인데 저기 앞에 있는 프랑스 커플인데 저 친구들은 14개월 했고 여행을, 그리고 여기 다른 친구는 저 프랑스 남자의 동생이래요. 저 친구는 얼마나 여행한지 모르는데 한 7개월 정도 했을 거예요. 오래 여행하니까 저렴한데 잘 찾나 봐. 맛은 그냥 그랬어요. 저렴한, 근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마시면 나쁘지 않다 정도. 양이 많아 일단. 이제 다시 사파리 그거 하러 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6,200으로 했습니다. 그럼 한 63,000원 이틀 걷고 카약 타고 지프. 하루는 점심 싸들고 가야 돼요. 지금 지나가다가 장례식 하는 걸 봤어요. 지금 저기 장례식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저기서 봤는데 그 사람을 이렇게 천 같은 걸 감싸고 있더라고요. 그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뭐라 그래, 그 장례식장에 가고 있나 봐요. 오늘 지프 투어 하러 가요.
오늘 지프로 반나절 투어하고 내일 걷고 카약 하는 거 하기로 했습니다. 지프 타는 날은 반바지 입어도 상관없다 그랬고, 지프 안 타는 날은, 걷는 날은 긴 바지 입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어두운 색 계열 입으면 좋다 해서 안에는 검은색 나시입니다. 근데 지금 추워서 후드티 하나 입었어요. 아침 엄청 추워. 입김 나와요. 근데 또 낮에는 더워. 지금 회사 직원 따라가고 있어요. 끄부. 강을 건너간 다음에 지프를 타나봐요. 와, 이거 팍 올라오면은 뷔페잖아, 이거. <laughs> 이 강에 지금 악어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배 뒤집어지면 죽습니다. 이게 뿌예서 그런가 해가 이쁘긴 하네.
야, 진짜 사파리 같아.
근데 공포영화가 보통 이렇게 시작하지 않아요? <laughs>
이 중에 반만 살아갈 수 있다.
여 안에 그 트럭 그게 있네, 지프가 있네요. 아, 이 둘에 비해 내 카메라 너무 단촐하구만. <laughs> 여기 프랑스 친구들도 유튜브를 해요. 근데 구독자가 2,000명이에요. 대유튜버입니다. 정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코뿔소가 있습니다. 여기 요거 요거 요거.
दाइ अलि अगाडि जानु न, अनि ठ्याक्कै तिनैजना गाडीले देख्छ।
여기 뭐 있어요.
ए त्यति पिकक होइन दाइ त्यो? Male peacock. Yeah, just now we see a female and this one is male.
뭐가 멀리서 보이긴 보이는데 가까이는 없어요. 아우 추워. 근데 풍경이 이쁩니다. 풍경이. 이게 지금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풀을 태워서 그러니까 안개같이 이렇게 낀 거라고 하더라고요. 반지 제왕에 나오는 나무들 같아요. 약간 살아 움직일 것 같다. 약간. 갑자기 무슨 마을 같은 곳이 나왔네요. 아, 15분 정도 쉰다고 하네요. 여기는 입장료 내고 들어가는 곳인데 악어 번식 뭐 그거 하는 곳이래. 아까 저기 사람들 많이 갔던 데는 temple에서 무슨 페스티벌 한다고 하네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지금. 보면 여기 쫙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별거 없이 끝났어요. 그냥 아침 일찍 나와서 차 타고 정글 한 바퀴 도는 그거였어요. 동물은 가까이서 못 봤고 많이 없기도 했고 뭐 운이 안 좋았나 보지 뭐. 지금 풀을 태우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결국 졸았습니다. 타다가 잠이 너무 와.
나 엄청 많이 잤어.
미치겠어.
자연에서 꿀잠 투어.
지프 투어 실패 후 밥집 가고 있습니다. 저렴한 밥집을 찾아 떠나고 있습니다. 식당 와서 치킨 칠리 시켰어요.
Il est excellent. C'est excellent le mélange.
이게 나름 비싼 금액대인데 양이 적어.
Goûte les patates, comment elles sont bonnes.
Encore une fois, Katmandou, elle est meilleure.
이게 무려 400루피짜리래.
C'est bonne, hein? Le mélange, il est incroyable. Tu veux goûter?
그리고 여긴 제가 먹는 야채들이 다 있어. 양파랑 피망이랑. 난 이런 당근 이런 걸 안 먹어.
아, 거기 어디야?
오이.
Toi aussi, hein? Il est vraiment bon.
지금 혼자 카페 가서 편집하다가 빨래 찾고 오늘 조지아 가는 걸 예매를 했거든요. 지금 제 비자가 7일까지라. Hello. Good. 이 동네 사람들은 자전거를 많이 타네.
눈부셔. 아무튼간 인도 갔다가 스리랑카 가는 거는 또 비슷비슷할 것 같더라고요, 이제 슬슬. 그래서 그냥 조지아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 먼저 조지아로 넘어가고 실로 커플 분들이 그 다음에 올 거예요. 근데 사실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 게 일주일 정도 차이 나요. 이제 그분들 비자는 14일날 끝나고 저는 7일날 비자가 끝나니까 내가 먼저 조지아에 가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여행이 제가 무계획이다 보니까 오늘 지프 투어는 사실상 전 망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동물을 거의 못 봤어. 그래서 결국 오다가 졸았어요. 그 차에서. 너무 볼 게 없어가지고 영상에 쓸 그게 없어. 이걸로는 보이지도 않아. 내 눈으로 보면 계속 보이는데 이걸로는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 않아. 이게 원래 제가 프랑스 친구 중에 한 명이랑 같이 써야 하는데 그 동생이랑 제가 같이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세 명이서 쓴대요, 프랑스 애들이. 그래서 이 방을 나 혼자 쓰는데 문제는 이제 이 방이 꽤 비쌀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 N방을 해달라 하기도 그래, 나 혼자 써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나 혼자 쓸 거면 난 싼 데 갔지. 이렇게 비싼 데 안 갔지. 물론 좋긴 하지만.